랩룬이 필요한데 영 안 나오네? 랩룬은 법률 위반의 재료룬입니다. 앵벌하다 보면 종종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나오질 않습니다. 물린해성의 스톤스킨, 잡으려면 시간이 걸릴 듯 합니다. 로레안드를 써야겠네요. 비록 무공은 없지만 로레안드가 있어 든든합니다. 역시 원소 공격은 저항력 하락이 중요합니다. 전사 클래스 최고의 가성비 장갑이지만 어쌔신은 데몬 증댐이 적용되지 않아 실용성이 떨어집니다. 아케인 생추어리 역시 주요 앵벌 코스입니다. 네 갈래 길 중 하나를 골라 소환술사를 찾아야 되는데요. 다른 맵은 공략법이 있지만 아직까지 이곳은 미지의 세계입니다. 소환술사 한 번에 찾는 법을 알아낸다면 디아 노벨상 후보 가능입니다. 니라타크 쉽게 잡는 법. 먼저 몹이 퍼지기 전 Cloak of Shadow를 사용합니다. 그 다음 라센과 데센을 적절히 섞어서 설치. 시체가 늘어날수록 데센 비율을 늘리고 멀리서 지켜보면 됩니다. 하다보니 점점 요령이 생깁니다. 아니 잠깐만. 앵벌하면 매참 한두 장은 있어야죠. 인벤이 빠듯하지만 하나 챙겨놓겠습니다. 팔룬 세 개를 합치면 랩룬이 나옵니다. 보관하겠습니다. 아콘 스태프는 자주 보기 힘든 아이템입니다. 에테 육솥이 나오면 죽음의 숨결 재료템이 됩니다.
에테 고스트 스피어 역시 죽음의 숨결 재료 무기입니다. 물론 어세가 쓸 일은 없습니다. 와, 공속이 아쉽네요. 공속만 있어도 꽤 괜찮을 텐데 안타깝습니다. 역시 쉬운 게임이 아닙니다. 풀룬은 오심의 재료룬입니다. 두 개를 합치면 우음룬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근데 왜 랩룬만 안 나오지? 강타와 넉백, 화라마를 위한 뚜껑입니다. 보통 소켓의 공속과 증댐 주얼을 작업합니다. 어뢰 피참입니다. 맥어뢰 피참이 인기 있지만 워낙 비싸다 보니 대안으로서도 좋을 듯 합니다. 콜드 소서를 위한 벨트지만 모든 스킬과 패캐가 붙은 수혜 벨트를 더 선호합니다. 피케이용으로 사용할까요? 드디어 팔룬 세 개를 모았습니다. 하급 루비와 합치면 랩룬이 나옵니다. 이제 법률 위반 룬셋이 모였습니다. 재료템만 구하면 됩니다. 팔라딘 스킬참은 수요가 많은 아이템입니다. 추가로 라이프나 페이지 붙으면 더할 나위 없습니다. 트랑셋은 가성비 좋은 네크 세트입니다. 장갑을 주로 사용하고요. 두 개의 세트 아이템으로 부분 세트 효과를 노리기도 합니다.
사실 전 아케인 생추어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일단 길이 좁아 불편합니다. 라센과 데센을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없게 되고요. 이처럼 유령이 공중에서 죽으면 템을 떨구지 않습니다. 좋은 템을 놓치진 않았을까 괜한 걱정도 하게 됩니다. 소환술사를 찾는 일 역시 번거롭습니다. 지난 시즌 체라소서를 키우며 노래를 불렀던 아이템입니다. 맨땅에선 이만한 무기가 없지만 반격시 시전되는 텔포는 치명적인 단점입니다. 증데멜 라뎀이라. 라뎀보단 공속이 붙어야 되는데 뭔가 언밸런스한 조합입니다. 자벨 막았으면 좋을까요? 아니 얜 여기 어떻게 들어갔대? 서로가 서로를 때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가끔 이런 경우가 생기는데요. 강제 평화협정을 맺었습니다. 다 팔아야겠네. 아니, 로른이 나왔네? 로른이 떨어졌습니다. 로른은 쓰이는 곳이 많습니다. 최고의 사기템 고뇌를 만들 수 있고요. 용병 최고의 갑옷, 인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고급룬 중 그나마 잘 떨어지는 룬이라 생각합니다. 법률 위반과 인내 룬셋을 전부 모았습니다. 이제 재료템만 구하면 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인내는 버큐빈 갑옷에 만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용병이 저보다 풀 세트을 빨리 갖출 수 있을 듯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킥트랩씬의 육성기는 십사 부에서 이어지고요. 지금까지 넥스트였습니다.